이한아, 이거 한번 타봐봐.
타볼래? 미안, 아저씨 피할게.
타봐, 이제. 응. 타봐. 응, 빨리 골라.
아니, 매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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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매.
이한아, 엄마 앞에 왜 이렇게 많이 커?
아빠, 어, 애기, 엄마 애기다.
애기 있어? 애기가 어때?
에이, 엄마 애기다.
애기가 커?
엄마 애기가 있어?
어,
커?
얼마나 커? 많이 커?
아빠, 응, 응,
응.
만져봐?
애기 움직여?
응, 응.
아기가 움직여? 만져봐. 많이 움직여? 막 계속 손 잘 이렇게 알겠어.
빨리! 빨리! 엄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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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 어, 어. 우와, 잘하네.
이태, 엄마 이태.
음, 이 책 읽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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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가 읽어줘?
이안이, 이안이야.
이한이 읽어줘? 이한이한테 읽어줘?
엄마, 엄마.
세상 모든 소방차.
개조. 엄마, 엄마.
음, 세상 모든 소방차.
홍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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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이야.
민서 봐봐.
앞에, 앞, 이,
이안이 심심해? 심심해?
음,
이안이 그럼 어린이집 갈래?
음,
심심하면 어린이집 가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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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심심해? 괜찮아? 그래도 엄마랑 있을 거야?
아빠, 아빠, 이야, 이야, 아, 이야, 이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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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빠야? 오빠야?
응.
왜 오빠야?
아빠.
이리야, 이리야. 고맙습니다, 이안이. 엄마 피 다쳤지, 피났지. 이안이가 빨리 약 발라줘야지. 엄마 무슨 약 발라줄 거야?
어?
네, 발라줄 거예요?
이요?
네, 근데 이거 피 좀 닦아주세요.
응?
네.
니니니.
슈퍼맨? 비행기? 비행기! 이제 알았지. 비행기인 줄 알았지. 이거는 그거야, 아이언맨. 아이언맨.
우와. 날아간다.
엄마. 삐, 삐, 삐. 아티티, 티티, 삐. 아티티, 삐. 삐, 삐, 삐.
어때요, 맛이?
맛있다.
여기 보고. Delicious.
디다,
Delicious.
디다다,
응. Delicious.
디다다.
응.
아니야, 오빠 아니, 디디, 오빠 아니.
그리고 저것도 있다. 화장실에 둥둥, 둥둥.
나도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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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거기 피자집이에요?
네.
저 피자 하나 시켜도 될까요?
아하.
네. 어, 피자 하나 시키고 싶은데요.
네. 이타나나.
이천 원이에요?
네.
네, 피자가 싸네요.
네?
피자가 싸요.
네?
이천 원 맞아요?
네네.
어, 사이즈는 어느 사이즈예요?
네네.
사이즈는 small이에요? M이에요? Large예요?
애변하는.
M이에요?
네, 네.
아, 이천 원 맞아요?
네네.
그러면 저는 고구마 피자로 주세요.
묻어지죠?
네, 고구마 피자.
아, 네.
고구마 피자 주실 거예요?
네, 네, 있다.
네, M 사이즈로요.
네.
고구마 피자랑요.
네.
사이드 메뉴로요.
레디 있다.
네, 사이드 메뉴로요.
네. 음, 네.
어, 스파게티.
네?
스파게티.
네?
오븐 치즈 스파게티 하나 주세요.
우두, 디두,
네.
네.
고구마 피자 M 사이즈 하나, 어, 치즈 오븐 스파게티 하나.
네. 네?
이렇게 배달해 주세요.
네?
배달해 주세요.
네?
배달해 주세요.
네?
배달해 주세요. 그 피자집이잖아요.
네? 네, 어?
네, 네. 그럼 얼마예요?
바나나.
이천 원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 백칠 동?
네. 매주 이사는 따도 있다?
네. 네, 맞아요. 쌍용 이 차예요.
따지 있다?
네, 맞아요.
따지 있다?
네, 쌍용 이 차?
네.
백칠 동?
매주도도 이타나나?
네. 네.
네.
M 사이즈 부탁드릴게요.
이타나나.
네, 이천 원 준비해 놓을게요.
네, 이탄.
감사합니다. 빨리 오세요.
네.
배고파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는요, 음, 오늘은요, 저 치킨이 먹고 싶거든요.
네. 네. 티티?
네.
이타나나.
치킨요, 후라이드 반, 양념 반, 한 마리 갖다 주세요.
네. 네. 네?
후라이드 반 마리,
이타나나.
네, 후라이드 반 마리, 양념 반 마리.
네. 네. 이타나나.
이천 원이에요?
네네.
네, 그리고요, 음료수 시켜도 돼요?
네. 네?
음료수.
네.
음료수는요, 어, 오렌지 주스.
응. 네?
오렌지 주스.
이안이 우투지.
네, 어, 엄마는 오렌지 주스 먹을 거고요.
네.
이한이는요, 포도 주스요.
네. 네?
포도 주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어딘 줄 아세요?
네. 네.
어디예요?
앞에.
쌍용 이 차 백칠 동.
따도. 이차. 빼도.
네.
이타나나?
여기 저 신용카드 결제할게요.
네?
신용카드 결제.
네.
빨리 오세요.
네.
어떻게 빨리 뛰어올 거예요?
네.
어떻게 올 거예요? <laughs> 맞아요. 그렇게 빨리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땡땡땡땡.
틴틴 띵동 띵동.
어?
어서 오세요, 아저씨.
네.
치킨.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혹시 거기 약국이에요?
네.
혹시 거기 기차 비타민 팔아요?
네. 네?
기차 비타민.
네.
기차 비타민 얼마예요?
이잖아.
이천 원이에요?
네.
그럼 기차 비타민 하나랑요.
네.
저 폴리비타민 있어요?
있다.
폴리비타민 있어요?
네, 네.
저것도 있어요?
네.
그럼 폴리비타민 하나랑요.
네.
어, 그리고 제가요, 소화가 안 되거든요.
응.
소화제 팔아요?
아빠.
소화제 없어요?
네.
음, 소화제 안 팔아요?
네.
음, 그러면요.
네.
음, 저 여기에 어제 손톱 비었는데 손가락 연고 팔아요?
네. 아빠.
없어요?
네.
그럼 뽀로로 밴드는요?
아빠.
없어요?
네.
그럼 뭐만 팔아요, 그, 그 약국은?
기타 무, 무디 비타니.
기차 비타민, 폴리비타민만 팔아요?
네.
아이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거기 몇 시까지 해요?
어.
아, 세 시까지 해요?
아.
한 시까지 해요?
네네.
네, 그러면 한 시까지 우리 아들이랑 갈게요.
네.
문 닫지 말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무다다다다.
문 닫았어요? 저 갈 때까지 문 닫지 마세요.
네. 기타 무드 비타민.
네, 기차 폴리비타민 사러 갈게. 문 열어주세요.
네. 네.